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3월달 우리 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23년도 계묘년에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금전적인 운에 대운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일적으로 명예운도 따라오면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경기는 어려워도 그래도 나는 하는 게 물꼬가 트이면서 일이 진전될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또 사람 속에서 일이 뭐 힘들고 일이 진행됐다가 또 힘들었다 멈췄던 일들도 잘 진행될 수 있는 과정에 이렇게 찾아오고 또 사람과 사람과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다툼과 힘든 것보다는 그래도 주위 사람들이 날 도와주는 형국으로, 그래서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23년도 계묘년에는 모든 일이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3월달 운에서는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새롭게 움직이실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문서운도 따라와요. 그래서 일적으로도 많이 진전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22살 임오생분들, 22살 임오생분들이 금전운에서도 열려있고 또 좋은 친구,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에서 굉장히 들어있어요. 그래서 운이 높게 들어있으면서 좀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이고 또 일적으로 또 업무에 공부에 또 매달려 있으신 분들, 내가 하는 일에 진전이 있으면서 좋은 결과가 찾아올 수 있고 좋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 움직이시거나 외국으로 움직이시거나 또 지방으로 움직이시거나 해도 운에서는 크게 막힘보다는 열릴 수 있는 운이고 바쁘게 움직이면서 내가 일을 성취할 수 있고 일적으로나 아니면 인연 쪽으로나 좋은 만남 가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34살 경오생분들, 34살 경오생분들이 굉장히 자존심 강하신 분들이 많고 일적으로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내가 열심히 했어도 그만큼 일이 성과적으로 따라오지 않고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이 있어요. 매사에 사람 때문에 걸리고 일 때문에 걸리고 내가 열심히 한다고 했어도 내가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선을 넘지 못하고 항상 거기서 제자리에서 맴돌아서 좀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이 있어요. 올수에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영업사업 하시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자영업하고 계시는 분들도 경기는 힘들다 그래도 나는 발판이 돼서 움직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직장생활 하시거나 또 전문직에 계신 분들도 내가 직장생활하면서 사람들하고 원만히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전문직에 계신 분들도 일적으로 또 명예운도 같이 찾아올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일 때문에 힘들고 답답했어도 이 3월달 기운에서는 내가 이 꽃몽우리가 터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적으로도 승산이고 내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귀인을 만날 수 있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사람들 속에 우뚝 설 수 있고 빛이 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문서운도 들어오고 금전의 운도 들어와 있어요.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가 사람 속에 움직여서 일을 진행하고 움직이는 과정에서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지만 주위에서 또 시세 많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구설수 따라올 수 있으니까 요거 조금 조심하시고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요 처세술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6살 무오생분들. 46살 무오생분들이 일적으로나 영업, 사업 하시면서 조금 답답하고 좀 힘들었었고 새롭게 변화를 주고 움직이려고 생각해도 조금 고여있는 물같이 답답함을 느끼셨어요. 3월 달에 너무 크게 변화, 변동, 움직임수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뭐 취업을 앞두시거나 아니면 직장의 변화, 변동을 주시거나 새롭게 뭐 다른 일을 시작하시거나 하시는 거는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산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탁탁 순리적으로 진행이 되면 좋은데 가독가다 약간 막히는 격입니다. 그리고 내가 뭔지 모르게 가슴이 답답하고 일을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조금은 답답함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매사를 급한 걸음 걷지 마시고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내가 실수를 할 수 있고 나한테 손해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일 처리를 하더라도 하나하나 이렇게 해결하고 움직이셔야지 뭐 두루두루 다 처리해서 내가 한꺼번에 움직이시려고 내가 급한 맘 먹고 움직이셨다가 손해가 날 수 있고 내가 힘들 수 있으니까 요거 조금 유념해서 매사를 천천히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의 운이나 아니면 일적으로 운이나 운에서는 조금 조금 열어가는 수예요. 요 3월달부터 요 기운이 열리기 시작하면 3, 4월 다 괜찮게 움직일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좀 답답함이 있어도 조금 기다리면서 하나하나 진전해야지 급하게 왈칵 해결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리고 몸수가 조금 무겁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고 건강조심도 나옵니다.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58살 병오생분들. 58살 병오생분들이 작년 수전에 성좋은 대운이 들어오면서 높게 치고 들어오는 운이지만 이 운이 들면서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있어요. 매사에 뭐랄까 제자리 걸음 하는 것 같고 금전수를 벌어도 남지 않고 나가는 금전이 많고 조금 힘들고 자손으로 좀 근심 걱정이 따라오고 부모님으로 근심 걱정 따라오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계묘년 수전에는 하나하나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3월달 운에서는 우리 58살 병오생분들이 문서의 운도 따라와요. 그래서 문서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그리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일적으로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영업사업 하시고 내 업을 하시는 분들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 속에서 클 수 있는 주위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일이 뭐 진행이 안 됐던 일들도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수에 들어있고 조금 답답했던 일도 속 시원하게 뚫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58살 병오생분들은 귀인이 들어오는 형국으로 사람 속에서 내가 웃을 수 있고 사람 속에서 일이 해결될 수 있고 사람 속에서 금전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나는 모르는 사람들이 도와주든가 아니면 내 거래처에서 도와주든가 아니면 직장생활하면서 선후배가 도와주는 형국으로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3월 달에는 주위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70살 갑오생분들, 70살 갑오생분들이 3월달 기운에는 내가 첫 코를 열고 시작할 수 있는 달이에요. 내가 몸과 마음 이렇게 따로 움직이는 그런 운세예요. 몸도 굉장히 바쁘고 힘들겠지만 마음으로는 더 움직여야 되는데 마음은 앞서는데 몸이 좀 따라주진 않아서 조금은 힘들게 가랄 수 있지만 몸수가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는 내가 금전도 풀어지는 운이고 일적으로도 진행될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우리 70살 갑오생분들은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 주실 때 잘 좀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3월 달에는 내가 이사라든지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직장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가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나한테 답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주는 거 조금 피해 주세요. 앉은 자리에서 답답한 일도 해결하면 해결이 되지만 내가 변화를 주면서 움직이면서 해결하려고 그랬다간 조금은 막막한 수가 생기기 때문에 앉은 자리에서 하나하나 해결하고 갈 수 있고 금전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좋은 소식 들을 수 있고 일이 해결될 수 있는 이런 기운에서는 내가 요 3월 달에 운에서는 열려있기 때문에 금전수라든지 문서의 운이라든지 이런 운에서는 내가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일적으로도 내가 승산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수지만 몸수는 조금 무겁게 움직이시겠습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23년도에 대운이 들면서 운세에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3월달에 이 기운이 꽃몽울이 터지듯이 터져주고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열리는 운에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말띠 여러분들 3월달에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